귀신과 함께 마술을 하는 이야기만은 아니었습니다. 혼합 장르 특유의 재미의 미스터리가 큰 줄기로 자리 잡으며 흥미를 배가시켰기 때문입니다. 최고 스타 마술사인 차차웅의 화려한 쇼에는 비밀이 있었죠. 차차웅의 집은 대대로 장군신을 모시는 무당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인 차사금 역시 최고의 박수무당이라는 칭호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자연스럽게 차웅 역시 귀신 보는 능력을 갖췄고 탁월한 외모까지 가진 그는 마술사라는 직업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활용 중이었습니다. 그가 할아버지에 이어 박수무당의 길을 걷지 않은 이유 역시 분명하게 드러났죠. 돈 벌기 위해 무당일을 하지 않은 할아버지는 그렇게 많은 이들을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에게 고마움을 표하던 자들이 만월살인마 사건 현장에서 사금이 발견되자 표변에 조롱하고 비하하는 모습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할아버지의 곁을 떠나 마술사가 된 차웅은 최고 스타가 되었죠. 그런 차웅에게 피할 수 없는 시간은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조상대대로 장군신을 모시던 할아버지가 노환으로 사망하며 그 역할이 자신에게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고슬해는 파출소 순경입니다. 형사였던 아버지에 이어 경찰이 된 그는 형사가 되기 위해 열심이었죠. 순경으로 있기에는 아쉬울 정도로 열심인 그는 바람난 남친을 두고 싸우는 여성들 사건마저 확실하게 해결하고 얼굴의 상처를 훈장으로 받았습니다. 슬해는 유도선수 출신으로 자신의 아버지와 친구였고 지금은 서장이 된 서창호의 아들인 희수를 좋아합니다. 아버지 사망 후 친구인 창호는 슬해를 같은 집에서 키웠고 그렇게 가족처럼 지냈습니다. 그런 관계가 복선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모든 것은 우연이었습니다. 절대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은 차웅과 슬해가 만나게 된 것은 소매치기 때문이었습니다. 소매치기 현장을 본 슬해는 옆집 사는 배달부 민호의 오토바이를 빌려 추격하다 한참 쇼가 이어지고 있던 차웅의 마술쇼 현장까지 가게 되죠. 마술쇼 현장으로 도주했다고 생각했지만 그곳에 소매치기는 없었습니다. 악연이 되어버린 두 사람의 인연은 그렇게 짧게 끝나는 듯했습니다. 헬멧까지 챙겨 나온 그는 거리 기둥에 묶인 소매치기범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죠. 붙잡힌 범죄자도 목격한 슬해도 누가 그랬는지 모르지만 범인을 잡은 것은 현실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귀신이 행한 짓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 사건이 결국 차웅과 슬해가 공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민호의 오토바이 헬멧에는 블랙박스가 있었고 비슷한 헬멧으로 착각해 차웅 소품을 슬해는 가져가게 되었죠. 문제는 다시 교환 후 민호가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다 사망하는 사고가 벌어졌다는 겁니다. 슬해는 민호 사망 사건을 해결할 핵심적인 증거로 차웅은 마술의 비밀을 막기 위해서 모두 헬멧을 찾아야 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서로 전혀 다른 이유지만 그렇게 쌓인 오해로 인해 차웅은 자신이 귀신을 보는 능력이 있음을 슬해에게는 설명해야만 했습니다. 살인범으로 오해하고 체포하러 온 슬해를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그 방법 외에는 없었으니 말이죠. 사망한 민호의 숨겨진 이야기들까지 전부 아는 차웅을 슬해는 더는 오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귀신까지 개입된 차웅과 슬해의 공조 수사는 시작되었습니다. 힘겹게 폐차업자가 범인인 걸 알아냈지만 그들이 도착하기 직전 문제의 헬멧까지 파쇄하며 완전 범죄가 되고 말았습니다. 나름 지역 유지 소리를 듣는 자에게 증거도 없이 범인이라고 밀어붙일 수는 없었죠. 함께 술 마신 상대가 서장이라는 점에서 완벽하게 빠져나가는 듯했습니다. 10시에 사고가 났지만 12시에 사망한 것으로 조사된 정황은 증거가 없으면 범죄자에게는 완벽한 알리바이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절망에 오열하는 슬해를 위해 차웅이 나섰습니다. 상군과 동철, 아름으로 이어지는 차웅을 돕는 귀신들이 쇼타임을 시작했습니다. 해외로 도망치려는 범인을 가두고 귀신쇼를 하는 상황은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다는 경고였습니다. 기겁해 슬해에게 제발 체포해달라는 범인을 잡으며 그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비록 태어난 딸을 직접 품을 수는 없었지만 억울함을 풀고 민호는 그렇게 떠날 수 있었습니다. 억울한 죽음을 구한 차웅은 슬해와는 그만 만나고 싶었죠. 슬해가 싫은 것보다 좋은 일을 해도 비난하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는 차웅은 그저 사람이 싫었습니다. 귀신은 믿을 수 있지만 사람은 믿을 수 없었던 차웅과 달리 슬해는 그가 필요했습니다. 슬해가 경찰이 된 것은 아버지 원수를 잡기 위함이었으니 말이죠. 이번 사건을 해결했음에도 서장은 슬해가 형사가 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슬해 아버지와 친구인 서장은 왜 그가 형사가 되는 것을 막을까요? 그저 친구 딸을 지키기 위함인지 아니면 친구를 죽인 범인이 자신이기 때문인지 알 수가 없네요. 앞으로 이 문제는 흥미롭게 다가올 듯하네요. 사건 현장에는 만월 살인마와 두 형사, 그리고 슬해는 아직 모르지만 차웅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총에 맞은 살인마는 벼랑에서 떨어져 사라졌고 슬해 아버지는 사망했습니다. 차웅 할아버지는 이전 사건과 아무런 연관도 없다는 점에서 풀려났죠. 문제는 여전히 살인마는 시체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사건은 종결된 것이 아니었죠. 슬해가 귀신의 힘을 빌려서라도 형사가 되어 억울한 아버지 죽음과 만월 살인마를 잡기 위해 차웅 집을 찾지만 그는 쓰러졌습니다. 차웅을 찾아온 장군신을 거부하자 잠든 그에게 주술을 걸어 신을 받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장군신이 찾고 있는 것 역시 만월 살인마라는 점에서 이들은 어차피 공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썼던 할아버지가 추적한 사건이기도 하고 장군신을 떨쳐내기 위해서라도 차웅은 슬해와 공조해야만 합니다. 이 상황에 섬마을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죠. 섬마을 최씨가 아들로 삼은 순둥이가 뭔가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바다에 가라앉아 있던 부적이 붙은 호리병은 순둥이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슬해가 가지고 있는 만월 살인마와 몽타주가 같은 순둥이는 과연 만월 살인마가 맞을까요? 빙의된 것인지 아니면 살인마가 추락 후 잠시 기억을 잃었는지 앞으로 어떤 이야기로 흘러갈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박해진은 완벽하게 박해진다웠고 진기주 역시 의외의 매력으로 최강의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귀신 3인방이 보인 재미도 최고였죠. 여기에 앞으로 활약이 기대되는 정준호와 김희재까지 생각해보면 이들의 쇼타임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아 보입니다.